인하대 일부 학생이 십이 삼 내란을 옹호하고 동조하는 윤석열 탄핵 반대 시국선언을 개최하는 가운데 윤석열 옹호와 내란 동조에 맞서는 긴급행동이 개최됩니다. 인하대 재학생 A씨는 이십사일 인하대 커뮤니티인 인하광장에 게시글을 올리고 오는 이십육일 오후 한 시에 윤석열 옹호 규탄 인하대 긴급행동을 인경호 앞 광장에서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인경호 앞 광장은 인하대 통일광장을 말합니다. 비룡플라자로 이름이 바뀐 옛 학생회관 앞 광장입니다. 인하대 통일광장은 독재에 반대하고 민주화를 요구했던 인하대 학생들이 집회를 열거나 문화행사를 펼쳤던 곳입니다. A씨는 윤석열의 쿠테타를 옹호하는 일부 학생들이 인하대 인경호 앞 광장에서 탄핵 집회를 열겠다고 한다며 저들은 상식을 운운하지만 집회를 막는 계엄을 옹호하면서 집회를 연다는 게 상식적 말이 되냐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가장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을 해야 하는 대학에서 비상식적이고 반민주적인 자들이 집결하려고 하고 있다며 이들이 활개칠 수 있게 두면 안 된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인하대 학생, 동문, 노동자 등 인하대 구성원에게 함께하자고 제안한다며 민주주의를 지지하는 모든 시민들의 동참을 호소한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인천투데이는 인하대 일부 학생이 십이 삼 불법 비상계엄과 내란을 옹호하고 계엄군의 강제 진압을 정당화하는 탄핵 반대 시국선언을 발표하고 서명운동을 진행하고 있어 파문이 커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해당 글에서 인하대생 B씨는 탄핵 반대 시국선언을 대자보 형식으로 발표한다고 게시했습니다. B씨는 윤석열 대통령이 부정선거 증거가 많다며 투표인수 대조를 요청했지만 헌법재판소가 기각했다며 십이 삼 내란을 옹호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을 진행 중인 헌법재판소는 탄핵 변론 과정에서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 검토할 가치도 없다며 일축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와 대법원도 이미 부정선거 주장이 근거 없다고 밝혔습니다. 십이 삼 내란은 윤 대통령의 국무회의조차 없는 불법 계엄 선포와 대통령 사인조차 없는 포고령 발표 그 자체로 불법이고 내란입니다. 국회가 계엄 선포 직후 한 시간 사십오 분 만에 본회의를 열어 계엄을 해제시키긴 했으나 무장군인이 국회를 난입해 주요 정치인을 체포하려 했으며 계엄군이 선관위를 급습한 모습이 고스란히 영상에 담겼고 온 국민이 방송으로 지켜봤습니다. 계엄군이 주요 정치인과 유명인 십사 명을 체포하기 위한 체포조를 가동했고 국회 지하에 들어가 전기를 끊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행안부는 단전과 단수로 언론을 통제하려 한 사실이 국회 국조특위 증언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는 헌정질서와 헌법을 무력으로 파괴하려 한 명백한 내란입니다. 법조계는 인하대 학생이 발표한 시국선언을 비롯해 내란을 옹호하는 각종 선전과 선동이 형법 구십 조 이 항의 내란 선동죄에 해당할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해당 조항은 내란죄를 범할 것을 선동 또는 선전한 자는 삼 년 이상의 유기징역이나 유기금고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인하대 일부 학생이 내란을 옹호하는 시국선언에 맞서겠다는 긴급행동 진행 역시 예고되면서 이십육 일 인하대 학내엔 긴장감이 감돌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내란 동조 옹호 세력이 서부지법 폭동을 일으킨 만큼 물리적인 충돌이 있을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